날마다 주님과 함께. 하나님의 사랑. 요한일서 사 장 십 절 말씀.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. 아멘.
날마다 주님과 함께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우리 인간이 사랑하는 것은 우리는 인간끼리 정욕적인 사랑, 이성적인 사랑, 서로 마음에 맞을 때 하는 사랑, 혈통적인 천륜의 사랑, 여러 가지 사랑이 있습니다. 그러나 그런 사랑은 아무리 지구 안에 있는 모든 사랑을 합해도 우리를 죄와 사망과 지옥에서 구원할 수 없고 우리를 마귀 사단 귀신의 손에서 끌어낼 수 없습니다. 제일 큰 문제는 아담부터 죄가 문제입니다. 죄는 곧 죽음이요. 그 죽음은 지옥입니다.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이 죄 아래서 마귀 아래서 온갖 영육이 고통당한다는 사실을 다 아시고 아들 예수를 보내서 그 아들을 죽임으로 말미암아 죄가 뭐냐? 하나님과 나와 가로막힌 담, 불목입니다. 아담이 바로 죄를 범함으로 하나님 말씀을 안 듣고 불목되어 쫓겨났듯이 죄는 하나님과 나와 사이를 내고 하나님의 원수, 인간의 원수가 된 것입니다. 그런데 하나님과 나와 갈라놓은 죄를 아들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는 순간 죄가 사라지자마자 하나님과 나와 화목이 이루어집니다. 그 증거로 회개가 있고 그 증거로 성령이 내 안에 있고 말씀이 내 안에 있고 하나님이 나를 이제 하나님의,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자녀로 삼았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가 죄를 위해서 화목제로 나를 위해 죽으셨고 하나님이 사랑으로 아들을 그렇게 화목제로 하나님이 받으셨으니 오늘 또 화목제를 나를 대신해서 드려주신 예수의 십자가의 피의 공로 생각하며 어떤 죄라도 어떤 유혹이라도 다 이기며 하나님과 화목된 자는 화목을 깨트리지 말고 그 화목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축복 속에서 말씀으로 성령으로 피의 은혜 감사하면서 십자가를 기억하며 오늘 또 한날도 하나님과 화목이 계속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하나님을 사랑, 하나님의 사랑받은 자라고 고백하며 사는 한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